네, 안녕하세요. 포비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임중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 때 3D 시뮬레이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슴 확대 상담 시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 3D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에 상담 전에 환자분의 정면 좌 우측 45도의 사진을 찍습니다. 세 장의 사진과 유두 간의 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컴퓨터로 조합을 만들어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상당히 대략적인 것을 시각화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수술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머리로만 상상하던 것을 시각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의 크기 비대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가슴 영역의 바운더리를 정해서 좌우의 볼륨 크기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수술 중에 다른 크기의 보형물을 넣을지 같은 크기의 보형물을 넣을지의 참고 자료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포비성형외과에 상담 오시는 모든 환자분들에게는 루틴하게 3D 시뮬레이션을 실행함으로써 수술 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명확하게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과정을 거칩니다. 보여드릴 환자는 22세 환자인데요. 수술 전에 환자분의 가슴의 볼륨이 몇 cc 정도 차이 나는지 그 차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을 체크를 할 건데요. 여기 이렇게 보면 유방 조직의 영역을 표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실선을 실제적으로 환자분이 갖고 있는 유방의 영역에 맞추어서 조절을 해주면 이거에 따라서 가슴의 볼륨이 check up이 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내가 얼마나 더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에 따라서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볼륨이 100% 정확한 볼륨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좌우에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95cc, 오른쪽에 114cc 정도 돼서 약 한 20cc 정도의 볼륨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이저라고 하는 사이저를 넣는 수술 전 상담 과정에서 300, 350, 400, 450을 넣어서 환자분이 촉감적으로 확인을 하였고요. 3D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환자분이 400cc 정도가 좋겠다라고 원하셔서 실제 수술은 395cc 크기의 보형물을 사용해서 수술이 진행이 되었었고요. 300, 350, 400을 넣었을 때 시각적으로 어떠한 모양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300, 350, 400, 450 이 수치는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좌측에 있는 게 수술 전 모습이고요. 300, 350, 400, 450cc에 넣었을 때 정면 모습입니다.
45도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돌렸을 때 모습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돌출된 양상이 조금 달라진 것을 알 수가 있고, 유두 위쪽으로 볼록해지는 이 정도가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쪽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옷을 입었을 때 이 가슴골의 형태 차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대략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옷을 입었을 때 느낌은 또 많이 다르겠죠. 그리고 속옷을 입었을 때 아니면 비키니를 입었을 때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역시 돌려가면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수술한 이후에 가슴을 뛰거나 움직였을 때 가슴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움직임에 대한 것도 우리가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슴을 가운데로 모았을 때, 걸었을 때 가슴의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양, 그리고 누웠을 때 가슴이 퍼지는 형태. 물론 퍼지는 형태는 환자분의 흉곽의 폭, 그리고 피부의 뻣뻣함, 그리고 방을 얼마나 크게 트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뛰는 형태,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고개를 숙일 때 또 가슴이 아래로 처지겠죠. 섰을 때 비교했을 때 아래로 고개를 숙이면 얼마나 아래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가, 이런 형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395cc 수술한 환자의 시뮬레이션과의 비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했던 환자의 사진이고요. 수술 후에 환자분은 약간 좀 몸무게가 좀 빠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은 보형물의 윤곽이 조금 더 드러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상당히 유사치를 볼 수가 있었고, 환자분 같은 경우도 본인이 시뮬레이션에서 봤던 거와 큰 차이 없이 유사한 결과를 얻었다고 상당히 만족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이외에도 처진 가슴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큰 가슴을 줄인다든지, 가슴 축소 수술 후에 유두의 위치 그리고 유륜의 크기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요. 이렇게 3D 시뮬레이션을 시행함으로써 환자분들이 수술 결과를 보다 명확하게 시각적으로 확인해 줄 수 있는 좋은 도구입니다.